민주군대를 갈 수 있는 대대적인 개혁 작업이 군에서 있어야 된다. 일제 잔재를 추앙하고 있는 군 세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. 이번 기회에 군에 대한 대대적인 개혁 작업이 있어야만 될 것 같다. 육사의 흉상이 일종의 군의 역사였어요. 신흥무관학교의 역사, 의병의 역사, 독립군의 역사, 광복군의 역사. 조소앙 선생이 1940년 9월 17일 충칭에서 광복군을 창설할 때 오늘 출범하는 것이 아니라 1907년 대한제국군대가 해체되는 날 우리는 출범했다. 광복군이 오늘 시작한 것이 아니라 대한제국군대가 1907년에 해산될 때 대한제국군대의 숫자가 8,000명에 불과했습니다. 그런데 의병이 봉기한 숫자가 14만 명이었습니다. 의병이 그만큼 많이 의로운 전쟁을 하기 위해서 출범을 했는데 그게 국군의 전통이 돼야 된다. 조소앙 말씀은 그 말씀인데 그런 전통이 이어지질 않고 이종선 같은 사람은 육군의 오리진이 일본군이 잔재들이 만든 조선경비대가 오리진이다. 일본 군대의 잔재들이 만든 조선경비대를 할아버지라고 생각하는 한은 우리가 민주군대로 갈 수가 없어요. 일본 군대의 잔재가 어떻게 민주군대를 갈 수가 있습니까?
국내에 오셔가지고 김구 선생 밑에서 한독당 조직부장을 하셨습니다.
백건 선생 암살 후에 이 사건을 조작을 하는 겁니다. 이 사건은 한독당의 내부 세력에 의한 것이다. 6.25 때 북한이 김학휘 장군 잡아서 이용을 하려고 그러는 것을 김학휘 장군이 지하에 숨어서 참으로 고생 엄청 했습니다. 커다란 음모국 속에 조작한 시나리오에 의해서 희생되신 분입니다.